Sometimes I feel like motherless child. Sometimes I feel like motherless child. A long way from my home. A long way from my home. Sometimes I feel like motherless child. Sometimes, sometimes, sometimes.
그 딩크족이라고 얘기 들어보셨어요? 딩크족.
애 안 낳고 사는 사람도 참 아름다워. 보기 좋아. 그 사람은 둘만의 사랑을 갖고 사니까. 국가적인 차원에서 인구 증가를 위해서 그거는 아니지만 이미 전 세계화 됐잖아. 시대적으로 딩크족이라는 거는 찬성할 만해. 사랑이 나누어져. 우리들이 사랑해서 아예 이쁘다. 그리고 그 고비가 지나면 뭐 실증, 권태기 막 이런 거 오더라도 그게 없어. 그냥 둘이니까. 애기 낳으면 걔한테 사랑이 가요. 아무래도 걔한테 간다. 우리 둘 사랑은 이제 걔한테는 나누어지는 거야. 이 사랑이 이렇게 하트가 깨진 거 있죠. 그림에 보면. 그러니까 사랑이 없기 때문에 자꾸 짜증나고 신경질 나고 걔한테 들어가야 돼요. 경제 뭐 복합적인 게 막 오잖아. 다산 쪽으로. 근데 우리 둘이만 있을 때는 별로 그렇게 좋기만 하지 지금 현재. 그래도 조금 지나면 아 이제는 애를 하나 가져볼까? 아니야. 생활이지 사랑이 없어져. 우리가 존재하는 건 뭐니? 남녀가 사랑해야 되잖아. 그렇게 사랑으로 살다 사랑으로 가. 파고드는 사랑, 스며드는 사랑.
할머니의 명언. 스며드는 사랑.
얼마나 이쁘냐, 그지? 그래서 결혼하고 살았는데 거기까지는 행복해. 완전 행복해. 근데 그 후로 제이의 인생은 행복해서 즐기는 걸로 바뀌었어. 예쁘고 소중하고 아름다운 행복이 하트가 깨지면서 개인적인 인생을 즐기게 되는 거지. 자네들의 행복을 저금해야 되지만 나는 이제 즐거운 인생을 저금하면서 사는 거지. 내가 이렇게 젊을 때 누가 하고 그 아름다운 사랑, 그걸 나이 먹고 늙어도 그 영상이야. 머릿속에 내 영상으로 편하 이렇게 한번 딱 펼쳤다 또 펼쳤다 그리고 늙어가는 아름다움이 있어. 사랑이 많잖아. 막 부모 사랑, 자식 사랑, 남녀 사랑 뭐. 그러나 남녀 사랑이 최고야.
맞벌이를 같이 하지만 돈을 회사 나가서 같이 벌지만 여자 엄마가 육아를 집에 와서 하는 것들이 좀 비중이 아무래도 지금도 여전히
응. 응. 여자는 시집가서 아이 낳고 집안 살림하고 돈 관리 잘 해가지고 집 사고 애들 결혼시키고 학교 보내고 요런 과정이 자기 주부의 토대야, 특권이야 그게. 근데 지금은 아니야. 왜 남자 나가서 뭐 남자는 힘이잖아. 힘인데 집에 와서 그 가사노동 조금 못해? 마음이 부족해서 못하는 거야. 지금은 남자도 같이 하는 거야. 당신이 먼저 와서 이거 이랬구나. 아유 고마워. 그럼 나는 요거 할게. 분담하는 거야, 분담. 이 세상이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만들지를 모른다는 이 얘기를 아까부터 내가 정신무장 잘해라 막 그런 거야. 그래서 좋은 말, 바른 말, 재미난 말, 나는 그거. 억양까지도 어디 갔다 와, 뭐 사와, 뭐 어쩌고. 아 이러면 답변이 어떻게 되겠어? 뭐를 사오든지 어디를 갔다 오든지 그렇잖아. 그냥 안녕 그러면 됐지.
너무 현실에만 그냥 딱 그냥 해서 꿈을 포기하는 젊은이들이 많은데 그런 젊은 친구들한테 할머니가 한번
음. 희망을 잃지 말라. 그거는 자기가 목표를 세우지 않아도 삶의 희망을 놓치지 말기를. 내, 내 좌절이나 기가 죽는다든가 그럴 일이 없도록. 별거 아니야. 살아가는 거. 오늘 잘 살고 또 내일 준비하고 그러면 다 보상받을 때가 있으니까 삶의 진행적인 사람이 되기를 바라. 계획은 하면 무너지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살고 내일 살고 삶에 대한 희망. 나는 늙었어도 젊어.
아 그렇죠.
근데 요즘 젊은이들 진짜 가엾어 가엾어. 근데 현명한 생각으로 살아가야 돼. 너무 돈에 치우치지 말고 나 주어진 만큼 삼 세 때 먹고 오늘 건강하다. 내일은 좀 낫겠지. 모레는 더 크겠지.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무조건 쉬어. 오 일만 일해. 한 시간 벌면은 하루는 살아. 누가 갖다 주지도 않아. 이 젊음은 내 거야. 내 거니까 삶을 희망에 두고 살아. 오늘 하루 내일 그 주어진 감사 요 테두리 안에서 이걸 해보고 또 견디지 않으면 다른 거 해보고. 그래서 이상공작소 프로그램에 대해서 난 늘 감사하고 연실이가 가수가 되는 날까지 이상공작소에서 많은 노력을 할 테니 연실 연실 방실 방실 아주 기대를 가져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유.